오빠! 아무리 내가 싫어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사람을 모른 척해?
그게 아니라.
김 이사님도 이렇게까지 모른 척 하시게요? 오랜만에 만났는데.
<laughs> 그게 아니고, 아, 요즘 눈이 심심해져가지고. <laughs> 아니, 너 누군가 했네. 어? 야, 그래도 이런 미인이 먼저 알아봐 주니까 감개무량이네. 어? <laughs>
김 이사님도 좀 쉬실 나이가 됐나 보네요.
에이,
뭐해? 안 가고.
뭔가 있어. 그게 뭔지 모르겠네.
고맙다.
됐어. 내가 패던 거, 남이 패는 거 기분 별로라 그랬어. 내가 준 물고기네. 안 죽고 살아있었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라서. 오빠라고 불러서 너 아닌 줄 알았다. 스타일도 너 아닌 줄 알았고. 내 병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러 왔어?
아니, 내 마음이 어떤지 확인하러 왔어. 내 마음이 괜찮을지 불편할지.
어떤데?
불편할 것 같네.
병원 기록 최 대표가 준 거야. 최기호랑 김이사랑 작당 중일 거야. 오빠 끌어내리려고.
그 얘기를 나한테 해주는 이유가 뭔데?
사실 나도 한편이었는데 방금 배신하기로 결정했거든.
왜? 내가 불쌍해서?
아니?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을 싫어해서.
야, 너 연애하냐? 어떤 놈인데? 뭐 하는 놈인데? 저 병이 있어요. 10년 전에 교통사고 났을 때 뇌를 다쳤어요. 그래서 사람 얼굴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.
이게 무슨 말이야?
아빠, 그게...
사람 얼굴을 알아볼 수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?
말 그대로예요. 안면인식장애. 할아버지 얼굴 저 기억 못해요. 다른 사람인 척하고 제 앞을 지나가시면 저 할아버지 못 알아본다고요.
심각한 게야?
심각해요.
못 고쳐?
못 고쳐요.
너 알고 있었어?
알고 있었어요.
자네는
아이, 몰랐습니다.
내 딸이지만 독하다, 독해. 그걸 알고도 할애비한테 제 남편한테도 말을 안 해.
어머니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제 의지기도 했어요.
흠집 하나만 있어도 내치실 기세였어요. 할아버지가. 근데 어떻게 오빠가 말할 수 있겠어요?
할아버지, 울어요?
그럼 안 우냐?
왜 우시는데요?
너한테 한 모든 말이 다 후회돼서 미안해서.
얼마나 힘들었어 그래. 아무것도 모르는 이 할애비가 얼마나 미웠을까.
죄송해요. 기대에 못 미쳐서.
헛소리 마라. 너만한 놈이 이 대한민국에 어딨어?
분위기 타서 저도 할 말 있는데요. 저 최 대표랑 결혼 안 해요.
넌 또 왜? 무슨 일이야? 그놈이 잘 안 해줘?
저 그 사람 사랑 안 해요. 그 사람 조건을 사랑했지.
<clears throat> 하지 마, 결혼. 이 중에 아무도 너한테 그 친구랑 결혼을 하라고 시킨 사람 없다.
제가 등 떠민 셈이죠. 나 이기려면 최 대표 도움이 필요했을 테니까.
맞아요. 근데 그게 오빠 탓은 아니지. 아무리 내가 방금 오빠 편을 들어줬다고 해도. 그건 내 욕심이었어.
전부 다 이 할애비 탓이다. 이 할애비 탓이야.
다 제 탓이에요. 괜히 애들 싸움이나 붙이고.
자책은 나중에 하세요. 급한 건 따로 있어요. 최 대표, 오빠 아픈 거 알아요. 곧 김이사 귀에도 들어갈 거예요. 그 후엔 오빠 끌어내리려고 난리칠 거고.
최기호, 이 겁대가리 없는 새끼가.
김이사, 이 겁대가리 없는 놈이.
저 흥분들 말아요. 진정하세요, 들. <laughs> 진정.
선수 쳤네. 내가 먼저 이르려고 했는데. 저한테 미안하시면 할아버지가 걔네 좀 혼내주세요.
이 못난 놈.
최 대표 난리 날 거야.
알지. 가만히 있을 리 없지.
오빠가 해결해. 오빠가 오빠니까 해결 좀 하라고. 난 갈 데 있으니까. 저번엔 그쪽이 샀으니까 이번엔 내가 살게요.
싫은데?
왜 싫은데?
내가 사주고 싶은데.
여자도 안 만나봤다면서 그런 건 어떻게 하나 몰라. 은호야? 오빠.
언제부터 만났습니까?
6시부터요.
제가 지금 그 말 하는 게 아닐 텐데요.
지금 오빠가 화낼 입장이 아니야. 내가 매달리는 중이니까.
야, 넌 왜 여자를 매달리게 만들어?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?
뭘 매달려요? 친구하자는 거 내가 싫다고 했는데.
역시 내가 잘 가르쳤어.
아니, 그니까 진짜로 이렇게 둘이 만났다고? 언제부터?
6시부터. 한세계 씨, 우리 서도재 어디가 좋아요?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돼서.
누구보다 나를 잘 알아주거든요. 내가 착한 거.
<laughs> 뭐라는 거야, 얘가? 얘가 착해요? 뭐에 씌인 거 아니야.
그런 류은호 씨는 내 동생이 어디가 좋습니까?
나쁜데 그게 매력이라서.
뭔 소리야? 얘가 말만 좀 그렇게 하지 얼마나 착한데.
뭔 소리야? 나 나쁜데.
<laughs> 다들 귀여워가지고. <clears throat> 진짜 문제가 있는 남매야.
있지, 있지. 문제가 확실히 있긴 있다.
걱정은 끝도 없이 쌓여가. 쓸데없는 고민 다 날려버리고 싶다. 하늘의 별이 쏟아질 때까지 왜 이럴까? 느리게 가는 구름 같아.
어. 아.
그 순서가 틀린 것 같은데.